네, 스피돔에서 펼쳐지는 짜릿한 레이스 K사이클 선발급 경주 제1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임곤빈 선수가 선두 이어서 1번 유승우, 6번 김재훈 선수, 뒤쪽은 3번의 박창순 선수 이어서 5번 박일영 선수, 뒤쪽은 2번 남태희 선수 이어서 7번 신익희 선수 4코너 통과했습니다. 5번 박일영 선수 그리고 2번 남태희 선수 그리고 7번 신익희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5번 박일영 선수가 1번 유승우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고요. 2번 남태희 선수, 2번 남태희 선수가 현재 바깥쪽에 있습니다. 2번 남태희 선수는 이번 주 금토 경주에서 마크 작전으로 3착 2번을 기록했습니다. 2번 남태희 선수가 계속해서 바깥쪽에서 탐색전을 펼치고 있고요. 그 뒤쪽으로 3번의 박창순, 3번 박창순은 지난 금요 경주에서 마크 작전 3착했습니다. 2번 남태희 선수, 2번 남태희 선수가 7번 신익희 선수의 앞쪽에 있고요. 7번 신익희 선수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3착했습니다. 4번, 3번, 5번, 2번, 7번, 6번, 1번 선수의 한판 승부. 4번 임곤빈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6번의 김재훈 선수입니다. 6번 김재훈 선수는 이번 주 금토 경주에서 마크로 3착과 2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6번 김재훈 선수 뒤쪽으로 4번 임곤빈 선수 그리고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는 3번의 박창순, 바깥쪽 스퍼트를 시작하는 5번 박일영 선수와 2번 남태희 선수 2코너 통과. 4번, 6번, 5번, 2번의 정면 승부. 안쪽은 4번과 6번, 바깥쪽 전력 스퍼트하는 5번 박일영 선수와 2번 남태희 선수입니다. 4번 임곤빈, 4번 임곤빈 바깥쪽 7번, 4번, 7번. 4번 임곤빈 선수 2기 백전노장의 4번 임곤빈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지금까지 선발급 제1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